예, 지금 창녕 농협 공판장 에, 이천십팔 년 칠월 이일 마늘 초매식, 에, 황금알농법 어령 돌마늘, 에, 에, 김건식 사장님 모셨는데, 에, 올해 그 우리 황금알농법 하시고 그 지금 작황이 올해 어떻게 됐습니까?
뭐 그런 대로 좋았습니다. 초기 생육은 안 좋았고.
예.
근데 요 사장님 만난 덕분으로 올게 뭐 그만큼 끌어올린 것도 천만 다행으로 생각합니다. 저는.
예.
예, 감사합니다.
예, 오늘 그 저 가격은 어떻게 나왔습니까, 이게?
뭐 다른 사람보다 잘 놓은 것 같아요. 같은데 선별도 잘 안 했는데 내가 보기로 기계 선별해가 놓가 뻥도 들어갔고 뭐가 있고 뭐 <laughs> 짝 깨는 게 많이 들어갔는데 그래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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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이십 킬로그램짜리 구십만, 키로당 단가 삼천이백이십 원, 예. 예. 예, 그렇네요. 어, 지금 그 우리 돌마늘이 그 요건 저 중짜죠.
뭐도 잘 나왔네.
예.
진짜도 잘 나왔네.
중짜에, 중짜에 사십이 망에 예, 이천칠백삼십 원. 어, 지금 올해 그 최대기 때문에 이렇게 타이밍을 일부 조금 놓친 게 있는데, 앞으로 정상적으로 잘 하신다면, 어, 이거보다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고, 지금 그 일반 농가들은 고높이가 낮은데 우리 김 사장님 집 마늘 높이 고높이는 어떻습니까?
뭐 그런 대로 높은 것 같아요. 우리 거는요.
예, 마늘 그 수확할 때 그 잎이 예, 바짝 말랐습니까? 아니면 잎이 탱탱한 상태에서 수확을 했습니까?
잎이 좀 마른 상태에서 우리는 했습니다. 수확을.
마른 상태에서, 예.
예.
예, 그 줄기는 말랐습니까? 안 말랐습니까?
줄기는 덜 말랐지.
줄기는 안 말랐죠. 예, 그러면 마늘이 상당히 이렇게, 예, 고노, 고높이가 올라가 버리는데, 하여튼, 예, 최대한 이렇게 오래 잘해주셔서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축하드립니다. 예.